잘할 수 있게 연습을 해봐. 영상 찍는데 교회에서
아하하.
응, 그냥 하듯이 해봐.
코로나 조심하세요. 건강하세요. 스승의 우러러 반짝이네. 아, 스승아, 아, 영원히 은혜, 은혜. 아자아자 하트입니다.
<laughs> 그래 하는 거야?
잠깐만. 그 가사를 똑바로 할 수 없을까?
가사 외웠는데.
스승의 노래 엄마 노래 들어줄게.
어, 어. 아자아자 하트입니다.
자, 이제 화이팅입니다.
응.
목사님한테 선생이가 대표로 해서 이 발표하는 거야?
아, 아, 아유.
아이고 좋겠네. 부끄러워? 부끄러워? 왜 부끄러워? 선생님 앞에 나가 딱 발표하면 좋지. 다른 친구들이 아뭐 부러워 한디.
스승의 노래, 스승의 날 노래 어디 갔지?
스승, 스승네.
스승의 내 가사. 자, 시.
나는
하늘
하늘 같아서
같아서
같아서 우러러 볼수록 높아 중앙가네.
볼수록 높아만 지네.
먹어라
아, 고마워라.
아하 고마워라.
먹어라
보답하리 은혜.
은혜 아자아자 목사님입니다.
응, 잘하네. 한 번만 더 해보자. 자, 읽어보고.
그리고 조심하세요.
어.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스승 하늘 우러러 볼수록 담대그라 가로그라 가르쳐 주시 아, 아 고마워라 아 보답하리 스승의 은혜
하늘 우러러 우러로 정태주어라 가르쳐 주시 아 고마워라 아 우리말이 스승의 은혜 아자아자 호텔이다
음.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연습을 계속해봐. 계속해. 그래서 잘할 수 있어. 안 떨리고. 안 떨리는 방법이 연습을 많이 하는 거야. 요, 요 가사 여기 있어. 가사 보고 해.
코로나 조심 건강하 감사합니다. 스승의 고수들로 부퍼지네 스승의 어, 어머니시다.
높아만지.
아, 아, 보는 사리 스승의 은혜 야자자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아, 잘하는데. <laughs> 부끄러워? 아, 선생님 잘해.
여기서
한 번만 더.
연습 조금만 연습 더 하면은 아주 잘하겠어요.
그러나 조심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자, 앞에 한번 쳐다보고.
스승의 우러러 바라보라 마음에 어, 어머니시다.
바르고.
아, 아, 누구가리 스승의 은혜 보사님 나자자 사랑합니다.
와, 잘했어요. 짝짝짝짝짝짝짝짝짝. 아, 잘했어. 아하, 고마워라. 스승의 사랑.
나자자 사랑합니다.
아니, 노래가 잘 안 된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스, 스승의 은혜는 나는 같아서
우러러 볼수록 높아만 지네. 참되거라 바르거라 가르쳐주시.
스스
스승은 마음에 아버이시다.
아, 고마워라.
스승의 사랑.
아,
보답하리
스승의 은혜. 목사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